심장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인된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움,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시대를 초월하는 성경 말씀, 시초성말, 원스토리 삼십 강, 여호수아 일 장에서 구 장, 라합, 요단, 기념돌, 그리고 여리고. 이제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야곱의 때에 애굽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만들어 놓으신 그곳에 모세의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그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이 광야를 거쳐 마침내 여호수아를 앞세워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모세가 죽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고 하십니다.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없는 복된 말씀인데 그러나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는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와 광야에서 살아남은 이 세대가 전혀 차이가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은 받았지만 우리의 본질이 달라진 것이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묵상해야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습니다. 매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만나를 매일 주신 것이고 그래서 왕이 될 자는 율법서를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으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모두가 스스로 왕이 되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심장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과 같이 평생 매일 주야로 붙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인된 백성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움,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를 시키고 싯딤에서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우리는 여기서 명백하게 짚고 넘어가야만 합니다. 바란 광야에서 하나님이 가라 하셨지만 믿지 못하고 정탐을 보내기 원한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일간의 정탐으로 두려움만 가지고 왔었습니다. 그때 정탐꾼 열두 명 중에 한 명으로 올라갔던 여호수아는 비록 사십여 년 전이었지만 이미 가나안을 다녀온 사람입니다. 어쩌면 가나안에 대한 지식과 정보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탐꾼을 보낸 것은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싸우냐 마냐 가냐 마냐가 아닌 정복을 위한 기회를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명만 보냈고 그들은 열두 지파의 대표성을 띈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결국 정탐꾼 두 명은 가나안이 아닌 여리고성에 살고 있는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가 라합으로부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는 믿음의 고백만을 듣고 옵니다. 사십여 년 전처럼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정탐할 필요도 이유도 없습니다. 정탐꾼 두 명을 목숨을 걸고 거짓말을 해서라도 숨겨주고 도와주고 믿음의 증표로 붉은 줄의 약속을 한 기생 라합은 후에 믿음의 여인으로 사사기 시대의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보아스의 어머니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기록됩니다. 방주 안에 있어야 살고 어린 양의 피가 있는 집 안에 있어야 살았듯이 붉은 줄이 달린 집 안에 있는 자들은 모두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언약궤를 메고 요단에 들어서라. 여호수아와 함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출애굽 당시 이십 세 미만이었거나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사십이 넘은 연장자들은 모두 홍해바다를 어떻게 건넜는지 알고 있습니다. 홍해 앞에 이르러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자 마른 땅이 되었고 그 마른 땅을 건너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는 것이었습니다. 절대로 쉽지 않은 순종입니다. 왜냐하면 선경험은 온전한 순종의 매우 큰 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순종하였고 하나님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 물가에 잠기자 흘러내리던 물이 한 곳에 쌓이고 흘러가던 물은 온전히 끊어짐으로 백성은 이번에도 마른 땅을 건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를 맨 제사장들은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까지 그 마른 땅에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물이 넘치는 요단에 먼저 들어가고 하나님의 궤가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기까지 그 요단 가운데 있었다는 것은 바로 가나안 전쟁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보다 먼저 가셔서 장막 질 곳을 찾으시고 가나안 민족들을 멸하실 신실하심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하신 것 같이 뒤에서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심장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인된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움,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뜻대로 건너게 하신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 개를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표징으로 삼으라 하시는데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고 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앞서 행하시고 끝까지 함께 하심에 대한 표징의 돌들을 기념으로 삼아 이제 시작인 가나안 정복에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도록 하려 하심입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건넜습니다. 그러자 요단 서쪽 나라 왕들과 백성들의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습니다. 세상적인 기준과 지식으로는 지금은 공격의 적기입니다. 그냥 가서 공격하기만 하면 모든 승리가 보장이 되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은 할례를 명하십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자손들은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할례를 받지 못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이제 할례를 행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전술적으로 어리석은 행동입니까? 지금 가나안을 차지하고 있는 강한 민족들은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창 혈기 있는 병사들에게 거동도 잘할 수 없는 할례를 시킵니다. 만일 이때 정신 차린 적군이 공격을 하면 백전백패입니다. 우리는 이미 야곱의 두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성 남자들이 할례를 받았을 때 들어가 모두를 죽인 사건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명령이 세상적으로는 참 어리석은 명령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순종에 하나님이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고 하신 유월절을 지킵니다. 전쟁을 앞두고 적군을 앞둔 상황에서 이해되지 않지만 유월절을 만드신 하나님은 유월절에 출애굽을 시키셨고 이 유월절에 맞추어 요단을 건너게 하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에게 내리던 만나가 그칩니다. 광야를 벗어나 가나안의 소출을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만난 군대 장관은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고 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대로 합니다. 이 가나안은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나라요. 이 가나안 정복은 하나님의 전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법궤를 앞세워 요단을 건너고 유월절 어린 양의 절기를 지킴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해야 합니다. 할례를 행하라 하시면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킬 때이면 유월절을 지키고 신을 벗으라 하시면 내 이성과 생각과 경험과 지식과 그리고 전통의 신을 벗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가나안을 동쪽에서 치고 들어가며 요단강을 건너면 첫 성이 바로 여리고성입니다. 지금까지도 당시의 건축 기술로 여겨지지 않을 만큼 튼튼하고 견고한 성으로 알려진 여리고성을 완전 정복하지 않고는 가나안을 들어갈 수도 가나안 전쟁에 승리해 나갈 수도 없습니다. 이미 여리고성의 왕과 백성들은 요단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의 손을 듣고 성문을 닫고 단단히 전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여리고성의 왕과 용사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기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전쟁은 이미 승리를 얻고서 하는 전쟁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승리는 오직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서 나오는 믿음으로만 이룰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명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사장 일곱 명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가고 모든 군사는 아무 말도 없이 여리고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육 일 동안 그렇게 돌아야 합니다. 그리고 칠 일째 되는 날은 그 성을 일곱 번 돌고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는데 그 나팔 소리가 들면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고 그때 백성은 올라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앞세워 요단강을 들어간 사건과 같이 우리의 이성과 상식 그리고 지식과 경험에 비추어 보면 말이 되지 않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백성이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여리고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나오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고 합니다. 또한 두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기생 라합과 그의 부모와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려줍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멸하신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을 선포하는데 이 일은 후에 실제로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호수아의 소문이 온 땅에 퍼지게 됩니다. 심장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인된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움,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여리고성이라는 견고한 성을 오늘 하나님의 방법으로 무너뜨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작은 성, 아이성 앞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는 그들 안에 큰 성 여리고도 무너뜨렸으니 작은 성 아이는 문제도 아니다는 마음입니다. 이들은 먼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려야 했지만 사십 년 전 가나안을 정탐한 자들이 스스로 메뚜기로 보았던 것처럼 이들은 지금 스스로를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힘 있는 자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아이성 전투를 스스로 판단, 결정하여 올라갔다가 패배하고 여호수아부터 백성들까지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됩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어찌하여 이와 같은 상황이 생겼는지 묻지만 패배 원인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고 하시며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고 하십니다. 여리고성은 가나안 첫 성이므로 첫째 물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져야 했습니다. 결국 여호수아는 탐심으로 말미암아 보고 탐내어 가졌다는 아간을 찾아 아골 골짜기로 가서 온 이스라엘 백성이 그를 돌로 쳐서 죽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없습니다. 아간은 바로 이스라엘이며 우리의 모습입니다. 아간 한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과 놓고 보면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용납이 되지 않습니다. 아간이 죽은 그 아골 골짜기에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죽고 우리가 죽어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실 것입니다. 성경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없음이 이제 점점 더 극으로 확대될 것입니다. 그들은 죄가 커질수록 구원자의 필요성도 커지게 될 것입니다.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그 범죄함을 제하자 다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아이성은 가나안 첫 성이 아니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탈취한 물건과 가축을 가질 수도 있고 비록 작은 성 아이지만 하나님은 전쟁의 방법도 알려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전쟁을 하여 승리를 합니다. 모세의 안수로 지혜의 영이 충만한 여호수아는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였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한 제단을 만들어 하나님의 율법을 그 돌에 기록하고 율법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세우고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는데 모세가 명령한 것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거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적군을 넘겨주시면 하나님의 백성이 반드시 이깁니다. 소년이 나가도 이기고 어디를 가든 이기고 심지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전멸을 시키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범죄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적군의 손에 넘기시고 팔아버리실 것입니다. 심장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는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죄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로부터 자유로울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움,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이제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지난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정복하지 않은 나라들의 모든 왕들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는 상황에 기브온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다른 나라 왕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게 행한 일을 듣고 전쟁을 준비하는 것과 달리 기브온 이스라엘과 조약을 맺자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에는 그들이 가나안 족속인 줄 알고 그럴 수 없다고 하지만 그들이 보여준 곰팡이 난 떡, 찢어진 포도주 가죽 부대, 그리고 낡아버린 옷과 신을 보고는 조약을 맺고 족장들이 맹세도 합니다. 그리고 삼 일이 지나서야 그들이 가나안 족속인 것을 알았지만 이미 족장들이 하나님으로 맹세를 하였기 때문에 그들과 전쟁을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을 깃는 자들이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이 기브온 족속에 대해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이제 이 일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올무가 될 것입니다. 심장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는 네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하기를 쉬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전쟁은 이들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싸워야 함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건너도 요단을 건너도 여전히 죄인인 이스라엘 백성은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Up and down을 반복할 것이고 마침내는 멸망할 것입니다. 그래서 도움, 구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계속되는 가나안 전쟁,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과 같이 여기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범죄치 않아야지만 끊임없이 자신의 소견을 앞세웠던 백성들의 이야기, 그럼에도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의 이야기 계속 이어집니다.